네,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아, 오늘도 산에 가고 있고요. 오늘은 산으로 고기 잡으러 갑니다. 고기 잡으러. 자, 어떤 고기가 잡힐지는 이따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아, 오늘은 두 분께 선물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이 십일월 이십육일인데요. 아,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제 채널에 가장 많이 댓글 달으신 분이 두 분 계십니다. 자, 이백여 회 달아주신 띵띵님, 또 백오십여 회 달아주신 맘자누님, 마음만 자연인 누님 있습니다. 자, 띵띵님에게는 강원도산타 일 일 사용권 드리겠습니다. 대상물이 정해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제가 한번 산에 모시고 갈 거고요. 그리고 맘자님은 산행물 중에서 필요한 거 있으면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맘자님은 꼭 삼 종 세트 남겨주시고요. 자, 저는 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띵띵님, 맘자누님 감사드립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물고기 잡으려고 어항을 두 개 샀고요. 종류별로 샀습니다. 자, 하나는 이렇게 우리 막장이라 그러죠. 막장. 예, 재래식 된장이요. 재래식 된장하고 하나 놓을 거고요. 하나는 어묵을 천 원 주고 하나 샀습니다. 요 다섯 장인데 한 장 했으니까 이백 원어치입니다. 어떤 친구가 잘 잡힐지 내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산에 올라가기 전에 어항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 자, 두 개 이거 만 원 주고 샀는데요. 육천 원, 사천 원. 어젯밤에 만들어 놓은 어묵하고 한쪽은 찬밥하고 된장하고 비볐습니다. 어항을 한번 놔볼게요. 자, 참고로 이렇게 단지형은 유속이 없는데 놓는 거고요. 이렇게 원통형은 유속이 있는데 일자로 놓는 겁니다. 물 흐르는 방향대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 단지형에는 어묵을 넣습니다. 원통형에는 된장입니다. 어떤 게 많이 들어갈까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벗님들도 마음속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내기도 한번 하시고요. 물속에 들어가서 살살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장 같은 차가운 물에 손을 담그고 어항을 놨습니다. 자, 어항은 이따 보면 되고요. 다시 산으로 왔어요. 산에 있는 고기 찾으러 왔고요. 지금 첫 번째 친구를 만났습니다. 오늘의 대상물입니다. 느타리 버섯이죠. 아, 이것도 뭐 발생은 많이 했지만 못 컸습니다. 요 사이즈까지는 괜찮은데 볼까요? 아, 요거 혹병도 없고 참 좋습니다. 야, 이거 정말 올해 느타리 버섯들 고생 많이 합니다. 자, 요거 두 개는 요거하고 요거 두 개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예쁜 친구입니다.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굴참나무가 부러졌습니다. 느타리가 보입니다. 느타리. 아, 상태 좋습니다. 오, 여기도 좋고 너무 좋은데요. 흰옥병이 살짝 있지만 아주 좋습니다. 밑에는 지금 불로초의 언중입니다. 영지가 보이고요. 자, 옆으로 또 보겠습니다. 더 있냐? 또 있네요. 또 있어. 자, 밑에도 조금 있고요. 자, 부러진 곳에 또 달려 있습니다. 어, 저기 부러진 나무 또 볼까요? 오. 자, 여기 달렸네요. 여기도 달렸어요. 아, 좋습니다. 우후. 여기 거만 다 따도 오백 그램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작은 유균들은 포자 번식하라고 두고 가겠습니다. 어, 밑으로도 있을 것 같은데 하, 나무 들 순 없고. 아, 여기 보이죠? 잘생긴 느타리 버섯입니다. 아, 좋다. 이동합니다. 이번에도 굴참나무입니다. 굴참나무에 느타리가 있는데 조금 높습니다. 아, 아주 애기들까지 아, 오늘은 제가 장비를 안 가져왔습니다. 일부러. 왜냐면 오늘 마지막 하고요. 또 높은 곳에 달린 저 앞에 또 높은 데 달렸는데 그런 친구들은 이제 포자 번식하라고 두고 가려고 손에 닿는 것만 따야 되는데 요것도 조금 높아서 놓고 가겠습니다. 아, 정말 예쁘다, 예뻐. 좋습니다. 이번 느타리는 완전히 자연으로 돌아갔습니다. 아, 제대로 큰 것 같기도 하고, 글쎄요, 요것도 아주 보니까 흰옥병이 상당히 많이 걸렸었네요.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참나무입니다. 신갈나무죠. 아, 이건 무슨 엄청 높이 달렸네요. 아유, 요거 한 몇 덩이만 해도 세 덩이, 네 덩인데 요거만 해도 거의 이 킬로그램 되겠네. 이 킬로그램. 와, 오늘따라 또 마음 비고 왔더니 높은 데만 달려서 이거. 헤헤. 오, 그림의 떡입니다. 그림의 떡. 놓고 가야죠. 이상하네요. 밑에 부러진 데는 안 보이고, 어휴, 위에만 달렸으니 부러진 나무를 한번 잠깐 보겠지만 아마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나무가 작년에 안 달렸었는데 나왔네요. 없어요. 아, 힘들게 찾았는데 이동합니다. 이번에는 부러진 나무에 있습니다. 예쁩니다. 제가 낮은 데 거는 따봤는데요. 야, 좋죠? 느타리 버섯 정말 예쁘고, 야, 이거 정말 향기도 너무너무 좋을 겁니다. 이게 진짜 자연산이죠. 감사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상태 좋은데 나무가 너무 가늘고 높아요. 아, 오늘 수초 제거기 안 가지고 온 게 조금 실망스럽긴 한데 그래도 원하는 대로 갑니다. 원하는 대로. 이런 것도 욕심 안 내면 내년에 포자 많이 날리고 주변에 더 많이 보일 겁니다. 놓고 이동합니다. 이번에도 느타리입니다. 아, 정말 이거 너무 작아요.
올해는 성장을 더 이상 못할 것 같습니다. 내년에 잘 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굴참나무입니다. 굴참나무에 느타리가 아유 잘, 달, 잘 달렸네. 잘 달렸어. 잘생긴 느타리, 깨끗한 느타리입니다. 아, 오늘은 <laughs> 정말 높이만 많이 보이더니, 야, 이것들은 뭐야 또. 아유, 이것도 뭐 또 있네요. 뒤에 뒤에 또 있고, 어? 밑에 또 있는데요. 아이고야, 보자. 아, 요것도 건조가 돼서 그렇지 아주 깨끗합니다. 이 친구도 보이고, 요거 뭐 전부 다 취해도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지가 보입니다. 영지. 밑에도 한번 볼까요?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야, 맑은 하늘하고 정말 좋습니다. 이 맛에 산에 오는 거지요. 행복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야, 느타리 목이 이렇게 많아도 작년에 나왔던 나무에 거의 없습니다. 이상하네요. 아, 앞에는 지금 송편버섯입니다. 운지라고 하죠. 정명은 구름 송편버섯입니다. 구름 송편버섯. 어우, 상당히 예쁘게 많이 나와 있네요. 네, 숙주목은 물푸레 나무입니다. 어, 좋다. 천천히 또 이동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모양은 이래도 노루궁뎅이가 맞습니다. 상당히 컸을 텐데 완전히 녹인이 됐고요. 지금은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약용버섯, 식용버섯입니다. 야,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만난 것 같습니다. 하이라이트. 느타리 버섯의 정수입니다. 정수, 진수, 정수. 야, 정말 깨끗하고요. 야, 이 친구도 지금 살짝 제가 껍질을 벗겨줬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오호. 야, 지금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왔냐. 여기 작은 유균도 있고요. 이런 친구들은 느타리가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이게, 이게 느타리입니다. 이게 느타리. 자, 손을 대볼게요. 어우, 정말 뭐
야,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이런 것도 잘 컸으면 얼마나 좋았냐. 그렇지만 이것만 해도 상당합니다. 상당해 지금. 어우, 한 덩이씩 그냥 짱짱합니다. 짱짱해. 어우, 미친당. 오늘 저녁에 매운탕 먹으려고 했는데 삼겹살 먹으러 가야 되겠네요. 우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느타리버섯 아주. 야, 잠깐만요. 또 밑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계속 나오는데, 와, 밑에도 있고, 우와, 밑에도 보니까 더 대단하네. 하, 진짜 훌륭합니다. 훌륭해. 작품이에요, 작품. 신이 주신 정말 귀한 선물입니다. 작품입니다, 작품. 이 봐보세요. 얼마나 큰가. 제 손하고 비교해서. 자, 돌아보겠습니다. 와, 이쪽에서 또 있네. 또 있어. 와, 애기들도 많이 나오고. 와, 요, 이, 여기도 달려있고. 야, 여기서 최소한 몇 킬로 따겠는데요. 와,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미끄럽지만. 와, 여기도 있고. 아, 제가 너무 다 부러뜨렸네요. 깨끗하지 않습니까? 야, 정말. 보자, 보자. 와, 밑으로 보세요, 이거. 이게 대박이 아니면 뭐가 대박입니까? 이게 대박이 아니면 정말 좋다. 상태 최상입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야, 열심히 한번 따봤습니다. 어우, 요거 한 삼 킬로그램 이상은 되겠습니다. 너무 좋죠? 이 맛에 산에 오는 겁니다. 이 맛에. 야, 상태 좋은 거 보세요. Good입니다. Good. 감사합니다. 야, 이 나무가 작년에 그렇게 많이 달렸던 나무인데 노루궁뎅이들이 점령을 하고 느타리는 안 나왔습니다. 미쓰리가 이 나무에서 찌그당 찌그당 좋습니다요 했었는데, 야, 어떻게 하나도 안 나왔지? 어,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진달래입니다. 진달래. 조금 더 가까이 볼까요? 아, 진달래가 폈어요. 겨울이 왔는데 진달래가 피고 있습니다.
흐르레기, 흐르레기? 예, 맞죠? 예, 꽃 흰 목입니다. 꽃 흰 목이. 예, 목이버섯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꽃 흰 목이가 정명입니다. 아, 버섯 안 보입니다. 아, 옆에는 뭐 이렇게 또 버섯은 안 보이고 조금 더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지금은 하산길에 물박달나무가 쓰러졌는데요. 느타리가 보입니다. 느타리가. 아, 작아서 뭐 딸 건 아니고요. 이미 가방이 가득합니다. 이거는 이제 종번식 하라고 두고 가겠습니다. 자, 느타리 버섯은 활엽새 거의 다 나옵니다. 활엽새. 활엽새 거의 다 나오고요. 야, 여기 또 재밌는 버섯이 또 있습니다. 자, 이 친구도 식용버섯입니다. 아주 작은데 올해 비가 와서 안 큰 거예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팽이버섯으로 잘못 알고 있는 팽나무버섯입니다. 요것도 식용버섯입니다. 어우, 잘 컸으면 가져갈 뻔했네. 잘 크거라. 에휴, 춥다는데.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활엽새에 거의 다 나오지만 이렇게 겨울에 뚝 부러져야 됩니다. 부러져야지 버섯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크고요. 아, 그리고 뿌리가 있거나 잎사귀가 달린 나무는 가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기는 거의 없어요. 자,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아, 진짜 같은 나무에 같은 나무에 또 팽나무 버섯도 있고, 팽이버섯 아니고 팽나무 버섯입니다. 어우, 예쁘죠? 올해는 이렇게 온전한 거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느타리도 있고. 자, 부지런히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거의 아홉 시간 정도 산을 탄 것 같아요. 내려가서 어항 확인해야죠. 내려가겠습니다. 아, 내려가다가 힘들어서 잠깐 쉽니다. 아, 오늘 한 버섯을 느타리를 한 십 킬로미터 해고 정말 산을 너무 많이 오르락 내리락 했더니 기진맥진입니다. 아, 지금은 요거는 이제, 아, 이거 무슨 나무일까요? 수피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떼죽나무인데요. 떼죽나무에 조금 전에 봤던 친구입니다. 팽이버섯으로 잘못 알고 있는 팽나무버섯이고요. 아, 너무 예쁘게 나왔죠? 팽나무버섯은 이 도에서 십 도 사이에 자라기 때문에 겨울에도 잘 자랍니다. 그러나 표고버섯, 아니 느타리버섯은 십이 도에서 십팔 도 사이가 적정 온도이기 때문에 느타리는 완전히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아, 어떤 분들이 산행물을 가지고 비싸다 또 싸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른 유튜버들이 얼마에 파네 이런 거 가지고 자꾸 시비를 하시고 하시는데, 사실은 산행물이 공산품이 아니기 때문에 정해진 가격이 없습니다. 저도 오늘 나름 한 십 킬로미터는 했지만 정말 일 킬로미터에 십만 원 받아도 작아요. 너무 힘들어요. 이게 가서 산행물을 가서 본다는 것도 또 힘들고, 또 가지고 다니는 것도 힘들고, 또 예쁜 친구를 만나면 뭐합니까? 또, 또 병들고 힘들, 또 힘들게 하는데, 비싸면 안 사 드시면 되고요. 마음에 드시면 사서 드시는 게 맞습니다. 안 그러면 또 좋은 분들 만나서 또 좋은 자리 가서 또 따시면 되고, 저는 원칙상으로 동행산행은 없습니다. 자신의 것은 얼마에 팔아도 되고 남의 것은 얼마에 팔면 안 된다, 이런 논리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부지런히 내려가서 어항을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딴 거 전량 판매가 됐습니다. 어항 건지렀어요. 어항. 어휴, 고기가 들어가나 보자. 아, 물속이라 잘 안 보이는데 일단은 제가 단지형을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한번 나와보자. 물 좀 빠지고. 우와, 그래도 많이 잡혔는데. 아유, 큰 거는 많이 안 들어가고. 글쎄, 일단 봐야죠. 보고, 어휴, 물 담아보자. 조금 담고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아, 쏟아보자, 쏟아보자. 오, 여기 나와야 되는데.
아, 이제 아무래도 된장이 이겼을 것 같은데요. 아, 살아라, 살아, 살아. 네, 살려줬고요. 아, 한 이십 마리? 자, 또 위에 올라가 볼게요. 이번에는 된장, 된장 보겠습니다. 된장. 아, 건져보자. 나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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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장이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야, 정말. 한번 보자. 어, 이게 잘못 들어갔나? 많이 잡혔네요. 재미로 잡는 거니까요. 뜯어볼까? 어우, 마리수는 된장이 훨씬 많이 들어갔습니다. 한 삼십 마리는 들어가, 삼십 마리가 뭐예요? 어우, 애기들까지 많이 있는데, 애기들은 가져갈 게 아니니까. 어허, 보자. 야, 큰 것도 잡혔네. 큰 것도 잡혔어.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마무리 잘 지었습니다. 아, 이거 뭐 봐서 큰 게 몇 마리 안 되네. 놓고 가야 되겠네요. 어휴, 좋다. 자, 오늘 한 하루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걸로.